안녕하세요. 수이차 사기다기 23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랙스 1.4 LT 가동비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어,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쉐보레 트랙스 1.4 LT 2013년식 2013년 7월 휴발료 오토 검정에 104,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키로수 104,000km고요. 자, 자 엔진룸. 자 이렇게 보이십니다. 어, 룸밀러에서 후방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내비에는 없어서 룸밀러 후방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우석 전동 시트, 뒷좌석 전동 접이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룸밀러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트렁크 방향 휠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1.4 LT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싸게다기2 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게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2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1.4 lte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키로수 104,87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다만 이제 조서 뒷문장만 판금도 되 W 표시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1.4 LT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쉐보레 트랙스 3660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